오씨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블로그의 광고 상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히 알아볼 건 아니고요. 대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블로그도 광고를 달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말로 하면 블로그로 돈 벌 수 있다는 얘기죠. 대표인 게 지금 보시는 네이버 애드포스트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블로그를 열심히 할까 고민을 하다가 만들었고요. 사실은 그 이보다는 구글의 애드센스라는 광고가 있는데 많은 블로거들이 그걸 달기 시작했습니다. 티스토리 운영하시는 분, 사이트 운영하시는 분, 워드프레스 운영하시는 분. 근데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는 블로그를 운영하면 돈을 주는데 네이버는 돈을 벌 방법이 없으니 사람들이 불만을 터뜨렸겠죠. 그러다가 이제 네이버에서 그런데 블로거들을 불쌍히 여겨 광고를 만들어줬습니다. 짜잔, 애드포스트입니다. 이게 클릭당 몇십 원도 있고요. 심지어 몇 원도 있고 비싼 거는 한 6,000원까지 본 것 같은데 됩니다. 이게 좀 아직 불안정하고요. 이 네이버 검색 광고 하는 애들이 이 영역을 확장할 때 나타납니다. 그런데 이 광고 영역이 이렇게 내렸다가 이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돈을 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무리가 있고요. 그냥 용돈벌이 정도 거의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이게 모바일 트래픽이 많은 이때 이거는 거의 고객들이 안 보는 위치 저 밑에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좀 관심 있는 게 요 광고입니다. 제 워드프레스에는 여기 요렇게 심어놨습니다. 요게 네이버 애드센스라는 광고고요. 실제로 블로그에서 공식적인 광고 상품으로 돈을 번다 라고 했을 때 가장 역사가 오래됐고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게 이 애드센스 광고입니다. 구글에서 하는 거고요. 원리는 이렇습니다. 우리의 블로그 영역에 구글한테 세를 주는 겁니다. 그럼 구글이 이곳에 광고를 게재하고요. 여기서 나오는 수입을 몇 대 몇, 제가 알기로는 한 3대 7 정도로 제가 3을 갖고 구글이 7을 제가 7을 갖고 구글이 3을 갖는다, 이렇게 알고 있는데, 경우에 따라서는 그 비중이 조절될 수 있고 이제 정확하진 않습니다. 이곳에 나오는 광고는 GDN이라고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에서 광고주가 내는 광고들이 이곳에 나타납니다. 언론사들도 많이 쓰고 있죠. Retargeting도 되고요. 여러 가지가 됩니다. 그런데 한 페이지에 3개까지 달 수 있고요. 저는 똑같은 건 없지만 이렇게 길쭉한 배너 타입도 있고요. 세로로 길쭉한 타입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. 생각보다 짭짤합니다. 제가 금액을 밝힐 수는 없지만 티스토리 하시는 분들은 꼭 이거 설치하시길 바라고요. 100달러 이상 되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5,000원만 넘으면 통장을 입금해 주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달러가 환전이 돼서 들어옵니다. 짭짤합니다. 그래서 티스토리 운영하시는 분들은 꼭 다시길 바라고요. 언론사에 나오는 광고들 중에서도 요런 구글 GDN을 사용한 광고가 있고요. 그 경우에는 언론사를 운영하는 언론 운영자들이 이제 돈을 구글과 쉐어하게 되는 거죠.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. 현재로는 이제 체험단이라던가 이런 걸 제외하고 공식 광고 상품은 네이버 애드포스트 그리고 네이버 애드센스 이렇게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